오늘 솔로몬의 기도라는 제목의 말씀, 솔로몬의 감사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금요일 날은 제가 솔로몬을 조금 부정적으로 묘사했지만 솔로몬은 우리 아이들이 배우는 세계사 책에 나오는 가장 넓은 땅을 통치했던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왕으로 역사에 남아 있습니다. 40년 통치했는데 뒷부분 한 20여 년은 좀 걱정스러운 시간을 보낸 것 같아요. 그러나 앞부분 한 20여 년, 또 그 앞부분 한 10여 년은요, 굉장히 하나님 마음에 기쁨을 안겨드렸던 왕이었고 하나님께서 마음을 다해서 축복해 주고 싶었던 그런 왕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역대하서에서 우리가 본문을 읽었는데요. 하나님이 솔로몬을 가장 기뻐하셨을 때 솔로몬이 나타낸 반응을 보여주는 말씀이에요. 이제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어요. 이스라엘의 주와 같으신 분이 없으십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말씀을 이루셔서 성전을 짓게 하셨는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하면 왕위를 끊어지지 않고 계속 있게 해 주십시오. 주의 이름을 두리라 하는 그곳을 향하여 드리는 모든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가 범죄할 때 이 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용서하소서. 이렇게 역대하 6장에 그 긴 기도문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7장 1절에 보니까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로부터 내려왔다. 하나님이 불로 응답하셨다 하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열왕기상 말씀을 지금 묵상하고 있는데 18장에 가면은 갈멜산에서 불이 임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런데 그 전에 솔로몬 시대에 하나님께서 제물을 받으실 때 불을 내려서 제물을 받으셨다. 하나님 굉장히 흡족하신 거죠. 그래서 기쁨으로 받으셨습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그 기쁘게 받으신 것에 대해서 솔로몬은 어떻게 감사를 표현했는가? 그것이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요지입니다. 먼저는 6절 뒤에서부터 좀 보겠습니다. 6절을 한번 성경을 보시고 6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제사장들은 직분대로 모셔서고 레위 사람도 여호와의 악기를 가지고 섰으니 이 악기는 전에 다윗 왕이 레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송하게 하던 것이라. 제사장들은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서 있더라. 여기 악기가 나오는데 이 악기는 다윗 왕이 과거에 하나님을 찬송하려고 개발한 악기들이에요. 아버지는 악기를 개발할 정도로 찬송에 열심히 있었어요. 아들은 그 연주를 할 수 있는 레위인을 세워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시간을 가졌다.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찬양이 왜 귀합니까? 하나님은요, 찬양하는 것을 기뻐하세요. 어떻게 알 수 있냐 하면 이 땅에서 모든 일들이 이 땅에서 다 끝나요. 전도도 이 땅에서 하는 거고, 성경 암송도 이 땅에서 하는 거고, 다 이 땅에서 끝나요. 그런데 천국 가서도 계속 하는 일이 한 가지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이 성전을 짓게 하시고 또 불로 응답하시고 구름 가운데 임재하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솔로몬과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악기를 가지고 찬양하며 감사를 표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성경 주석인 미드라시라는 그 책에 이런 글이 있어요. 하나님은 노래를 너무 좋아해서 매일 새로운 합창단을 만들어 새로운 노래를 부르고 물러가게 하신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그는 하늘의 천사들을 초청해서 노래를 듣는다. 이 땅에서 우리가 이렇게 찬양을 하면요, 하나님이 저 하늘에서 천사들도 또 찬양을 하라고, 그래서 계속 찬양을 받으시고, 하나님은 새로운 멤버들이 계속 돌아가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한다는 거죠. 그만큼 하나님의 찬양을 기뻐한다는 것을 유대인들이 믿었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보좌 높이 들린 그곳에 하나님을 배웠는데 스랍들이, 천사들이 여섯 날개를 날개짓하며 있는 거예요. 그때 스랍들이, 이 천사들이 찬양하는 소리를 들었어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목소리로만 찬양하는 것이 합당하지 않고 악기를 동원해서 찬양하는데, 랍비 문헌인 미시나에는 36개의 악기가 등장하는데 이 성경책에는 15개의 악기가 등장하고 모세오경에 5개의 악기가 소개되어 있어요. 놋으로 만든 심벌즈는 예배의 시작을 알리고요. 수금은 22줄로 되어 있는 현악기고 비파는 10줄로 되어 있는 현악기예요. 레위인 찬양대에서 비파가 보통 2개에서 6개가 사용되고 수금, 이 하프는 9개 이상 가능한 한 많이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쇼파르라고 하는 뿔나팔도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쓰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피리는 갈대를 둥글게 말아서 구멍을 뚫어서 부는 악기였는데 나중에는 금속으로 만들어졌어요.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가 시편에 120편부터 134편까지 있어요. 그 성전으로 올라간 노래를 부를 때는 옆에서 피리를 연주를 하는 거예요. 이사야서 30장 29절을 앞에 보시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거룩한 절기를 지키는 밤에 하듯이 노래할 것이며 피리를 불며 여호와의 산으로 가서 이스라엘의 반석에게로 나아가는 자같이 마음에 즐거워할 것이라. 악기를 동원하는 것은 마음의 즐거움을 표현하는 것이죠. 오늘 10절 말씀 하반절에 보면 이스라엘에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더라. 저도 집에 피아노가 있거든요. 그런데 저보다 피아노를 덜 배운 남자애들이 집에 오면 막 피아노를 치면서 막 찬양을 해요. 저는 이제 그런 생각, 처음에는 아우 저렇게 치면 아파트에서 사람들이 뭐라 그럴 텐데, 그러면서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이러고 있어요. 근데 조금 있다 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 하면, 악기를 가지고 하나님을 나는 노래할 수 있는데 바쁘기 때문에 덜 하는 것 같다. 더 찬양해야 될 텐데, 이런 마음을 갖게 돼요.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악기를 하나씩 가르치는 목적 중에 하나는 대학 보내기 위함이 아니라 자녀들이 악기를 가지고 하나님을 풍성하게 찬양하고 부모님이 그 사이에 서서 아이들과 함께 노래하는 가정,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가정, 그것을 생각하면서 악기를 하나씩 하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 어차피 찬양을 안 하려고 해도요, 천국 가면 다른 일은 안 해요. 계속 찬양할 거예요. 근데 이 땅에서 너무 찬양 안 하다 가면 천국 가서 얼마나 힘들겠어요. 한 적이 없는데. 그런데 좋을 때, 기쁠 때, 감사할 때마다 모든 것을 동원해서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하다가 여러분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열리는 축복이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드린 이 제물의 숫자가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5절에서 볼 수 있는데 5절 말씀을 성경 보시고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22,000마리요 양이 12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이제 봉헌식을 할 때 소가 22,000이고 양이 12만이니까 합하면 14만 2천 마리예요. 와, 하나님이 그렇게 많은 동물을 죽이셨어. 하나님이 그렇게 많은 제물을 받으셔야 되나 하고 우리는 의아한 마음이 들 정도로 너무 많은 거예요.
정말 이 숫자가 맞을까 해서 어떤 신학자는 에이, 설마 10만 마리 이상을 잡을 수 있어? 그건 불가능해. 이거는 좀 과장되게 말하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역사서가 또 하나 있는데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열왕기상 8장 63절에 가면 거기도 똑같이 소가 2만 2천 마리요, 양이 12만 마리라고 정확하게 기록이 돼 있어요. 다른 사람이 다른 시대의 역사를 쓰는데 똑같이 썼다는 것은 그 숫자를 실제로 하나님 앞에 드렸다는 것을 남긴 것이죠. 솔로몬이 왕궁에서 매일 소비하는 소, 양의 양은 130마리였습니다. 그리고 모압 왕이 이스라엘 나라의 왕에게 계속 갖다 바치는 조공이 있었는데 새끼 양털 10만 마리 분과 그리고 숫양 10만 마리 양털을 매해 갖다 바쳤어요. 매해. 그러니까 솔로몬이 지금 조공을 받는 나라가 저쪽 이란에서부터 이집트까지란 말이에요. 어마어마하게 조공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솔로몬에게 14만 2천 마리는 그렇게 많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드렸는데 화목제물로 드렸어요. 화목제물은 전부 태우는 번제와는 다르게 일부를 하나님께 드리고 나머지는 사람들과 나누어 먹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나누어 먹는 숫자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왔는데 며칠 동안 먹었냐면 7일 더하기 7일, 14일 동안 그 제물을 먹었어요. 그 많은 숫자를 보여주는 것이 8절이죠. 8절. 네, 우리 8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8절 시작. 그때 솔로몬이 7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심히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니. 그리고 나서 9절에 보니까 여덟째 날 또 7일을 또 해요. 그러니까 14일 동안 많은 사람들이 솔로몬이 제공한 이 고기를 먹을 수가 있었는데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제 장애물이 없습니다. 이제는 화목되었습니다 하는 화목제물이었다 하는 거죠. 열왕기상 3장에 가면 솔로몬이 왕이 된 초기에도 기브온에서 제사할 때 1,000번제를 드렸어요. 1,000번제. 그래서 하나님 앞에 1,000번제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때 하나님이 1,000번제 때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나 1,000번제를 받으시고, 아니 100개를 드릴 수 있는데 1,000개를 드리니까 하나님이 뭘 줄까 하고 꿈에 나타나셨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구하지 않은 부귀와 영광도 주셨다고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세월이 한 10년 정도 흘러서 성전 준공을 했는데 제물을 14만 2천 마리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많은 사람들이 나누어 먹는 거예요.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아, 갈등이 없었나? 정말 이렇게 많이 드렸나? 대단한데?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신앙 고백하는 건 쉬운데요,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감사하는 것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 자녀들 키워보면 알잖아요. 자녀들 키워보면은 이제 장가 가가지고 명절에 처음 딱 맞이할 때 뭐를 가지고 오는가 이렇게 이제 보는데, 뭘 득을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녀의 마음을 보는 거죠. 그런데 추석날 이렇게 장가간 아들이 상품권을 사왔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걔네들한테 주려고 하는 똑같은 금액을 사왔더라고요. 그래갖고 받고 줬어요. 근데 기분이 좋아요. 왜냐하면 걔네 형편에는 정말 많이 한 거예요. 걔네는 정말 어려운데 많이 한 거니까. 하나님은요, 모든 것을 갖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뭐 하나님 요새 배고프시죠? 이거 좀 갖다 드세요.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천하 만물의 주인이세요. 뭐가 부족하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1,000번제를 드리고 14만 2천 마리의 우양을 갖다 바치는 솔로몬을 보면서, 솔로몬 너는 참 나를 비중 있게 섬기는구나. 이제 그 마음을 갖고 계시면서 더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신 것이죠. 성도 여러분, 뭐 하나님께 나가면 하나님이 없는 게 없는데 난 빈손으로 갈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가인과 아벨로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 그리고 노아, 뭐 수많은 사람들이 다 하나님 앞에 나갔을 때 하나님이 그걸 받으시고 향기로운 제물로 받으셨다. 그렇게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심지어는 아브라함에게는 아들을 갖다 바쳐라 이런 무서운 말씀도 한번 주셨어요. 근데 아브라함은 아들까지도 바치려고 그랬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아들 말고 수양을 바치도록 하셔서 여호와 이레라고 그렇게 이름을 명명했던 그 말씀이 창세기 22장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너무 많이 요구하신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사실 이 화목제물의 중심은 예수님이시거든요. 예수님이 우리를 화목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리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과 좋은 관계 속에, 불편한 관계가 아니라 좋은 관계 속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실 때 모든 것을 주시면서 사랑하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나서 우리를 보는 거예요. 어떤 과부처럼 두렙돈을 드렸는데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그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어느 교회는 가보니까 그 교회 추수감사주일마다 제일 금액이 큰 사람이 앞에 배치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교회 중직자들은요, 신경 쓰여요. 한 10,000원 드렸는데 저 밑에 가 있으면요, 야, 사람들 욕하는 거예요. 야, 저 사람은 그렇게 많이 부자면서 어떻게 그럴 수 있어. 그래갖고 그 교회는 저희 교회보다 추수감사헌금이 3배씩 드려져요. 그래서 저도 눈이 번쩍 뜨여가지고, 야, 좋은 방법이다. 금액은 안 써주지만 순서대로 배열을 하면 꼴찌 가는 건 부끄러우니까 많이 할 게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지만 성경은 그렇게 하지 말라. 금액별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지만 굉장히 잘 사는데 하나님 앞에 눈곱만큼 드려보세요. 그러면 기분이 안 좋으실 거예요. 마음을 다해서 하는 게 중요해요. 제가 오랜만에 어머니 댁에 석 달 만에 가가지고 어머니 배고프시면 뭐 하나 사드세요 하고 봉투를 하나 주고 갔는데 우리 어머니가 또 이렇게 마음을 두근두근하는 마음으로 딱 봉투를 열었더니 1,000원. 그러면 어머니가 없어서가 아니라 기분 나쁘잖아요. 하나님을 예물로 기분 나쁘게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여행 어디 갈 때는 그냥 경비를 막 송금 어느 여행사로 얼마까지 딱 보내는데 하나님께 뭐 할 때는 단위가 작아가지고 그 선을 못 넘을 때가 있지 않아요? 저도 그런 사람이에요. 제 아내가 주초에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여보, 올해는 애도 장가도 가고 얼마나 감사하는 게 많은지 몰라요. 저 이만큼 드렸으면 좋겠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딱 듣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너무 많아. 그리고 뭐라 그랬냐면 절반만 해. 그래서 제 아내는 또 남편이 얘기했으니까 순종했어요. 순종해서 절반만 하려고 했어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절반은 아닌 것 같아. 제가 이 설교를 이렇게 준비하면서 야, 너는 제대로 하냐? 너도 절반만 하라고 부인한테 얘기하지 않았냐? 이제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아내 보고 아내가 생각했던 대로 원래대로 하나님께 드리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게 섬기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뭐 오랜만에 오신 분들 불러놓고 평소에도 하지 않는 얘기를 왜 합니까, 목사님? 그러나 하나님을 제대로 대접하지 않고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손으로 하는 일이 어떻게 복을 받고 어떻게 좋아질 수 있겠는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말라기 1장 8절 말라기 시대에 하나님께서 항의하듯이 하신 말씀이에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눈먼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쁘게 너를 받아 주겠느냐. 총독한테 줘봐요. 오늘 드리는 예물을 총독한테 줘봐요. 구청장님께 한번 드려봐요. 구청장님이 어떻게 반응이 나오는가. 적어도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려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것이 감사하는 자의 태도다 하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는 3절 말씀인데, 이 감사를 했는데 그 감사의 제목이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이렇게 감사했어요. 근데 저는 이게 좀 이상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지금 성전을 봉헌해서 성전을 봉헌하기까지 도와줘서 감사하고 불이 임했거든요. 불이 임해서 감사하고 구름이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구름이 전에 가득해서 제사장들이 못 들어갔는데, 그러면 그것 때문에 감사하다고 해야 되는데 그런 감사를 하지 않고 선하시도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고 감사했다는 거예요. 여기 감사하다는 야다라는 히브리어 동사는요, 손과 관련됐어요. 손을 뻗다 그런 뜻이에요. 손을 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예배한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빠져있는 접속사가 있는데 왜냐하면이라는 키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빠져 있어요. 그래서 감사하다 했는데 그 이유는 첫째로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감사하다는, 하나님이 선하시다. 선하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는 토브라는 말인데요, 좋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이 첫째 날, 둘째 날 많이 만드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했을 때 토브를 썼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그 놀라운 영광을 보면서 하나님 좋은 분이세요. 하나님 좋은 분이시니까 우리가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던 것이죠. 또 하나의 감사의 이유는 인자하심이 끝이 없기 때문에 감사했습니다. 인자하심은 헤세드, 다가와서 베푸시는 친절한 사랑. 제가 번역하기에 그렇게 번역을 해요. 다가와서 베푸시는 친절한 사랑이 잠깐 그런 게 아니고 계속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한다, 그런 말씀이에요.
구체적인 제목을 얘기하지 않고 이렇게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감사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제 그 생각을 제가 해봤어요. 지금 성전을 지었고 불이 임했고 구름이 임했거든요. 그 세 가지가 사실 감사의 제목인데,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시고 하나님은 그 인자하심이 영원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찬양합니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거든요. 이것이 굉장히 수준 높은 감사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누가복음 17장에 10명의 문둥병자 중에 고침받고 돌아와서 감사했던 사람은 10명 중에 몇 사람? 한 사람. 몇 명? 한 명이에요. 한 명. 그 한 명만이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렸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나병 같은 큰 병이 치유돼도 돌아와서 감사를 안 하다니, 세상에 이럴 수가 있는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저는 우리 청년부 수련회 갔다가 우리 셋째가 물에 떠내려갔어요. 근데 경찰이 그걸 보고 달려와서 걔를 건져줘서 그날 큰 사고가 날 뻔했어요. 그런데 아이가 그래서 살았거든요. 그래가지고 너무 아이가 살아서 감사하다고 생각은 했는데 지나놓고 보니까 그 경찰을 제가 안 찾아갔더라고요. 피자라도 한번 사가지고 경찰서로 가서 그 경찰을 찾아냈어야 되는데, 내가 왜 그때 안 했지 했을 때는 사건이 일어난 지 10년 뒤에 그분이 다 전역하고 없을 거 아니에요. 찾아가도 못 찾을. 제가 수술을 해서 2주 동안 병원에 입원했는데 수술이 잘 됐어요. 그래도 건강을 회복했어요. 그런데 설교 준비하다 보니까 제가 그 의사 선생님도 찾아가지 않았어요. 그냥 수술비 낸 걸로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한 건 한 건에 대해서 감사를 다 해야 되지만 사실 우리는 약하기 때문에 어려운 문제를 넘어가면 그냥 그걸로 끝이에요. 다행이라 그래요. 애가 학교 잘 들어갔네, 다행이라 그러지 막 그걸 가지고 계속 감사하고 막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린 잘 그렇게 못해요. 오히려 하나님이 좋으신 토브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그 인자하심이 영원한 것을 기뻐하고 찬양하는 것이 오히려 더 고상한 감사의 방법이 아니겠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편 118편 1절 말씀, 앞에 보시고, 오늘 우리 장로님이 기도하시는데 이 성경 구절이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장로님한테 제가 이 말씀을 할 거니까 이걸로 기도해달라고 부탁도 안 했는데 우리 천장로님이 오늘 이 기도 속에 이 시를 말씀하셨는데 시에 여러 가지 반복되면서 나오는 그런 중요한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마틴 루터는 이 시를 가장 사랑한다고 얘기했고, 이 시편 118편 때문에 자기가 수많은 환난에서 건짐을 받았고 큰 힘을 얻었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이것은 시편에 반복되는 송축하는 문장인데 우리도 이 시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 좋겠어요. 칼빈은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나 권능 때문에 찬양하지 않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맛보며 자발적으로 전심으로 찬양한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공의로운 것도 찬양의 제목이고 능력이 많은 것도 찬양의 제목인데 왜 인자하심을 찬양하는가 하면 인자하심은 찾아와서 터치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 사랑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어제 제가 설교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우리 아들이 이제 귀대하는 거예요. 집에 왔다가 가는데 어제는 이렇게 현관에서 엄마하고 이렇게 가볍게 안더라고, 엄마를. 그래서 저도 이제 문 앞에까지 갔거든요. 근데 엄마를 이렇게 안고 아빠 잘 있어요 그리고 가는 거예요. 근데 저는 안 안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설교 준비하러 돌아와서 왜 저 자식이 나를 안 안아주지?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엄마는요, 엘리베이터 앞에까지 가요. 그리고 엄마는요, 이렇게 집에 오면 아이고 우리 애훈이 왔구나 하고 막 안아줘요. 저는요, 멀리서 설교 준비 중에 또 가서 안아주면 헷갈려요. 그래서 설교 준비하죠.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요, 공의로우시고 권능도 있으신데 찾아와서 터치해 주시는 부분이 인자하심이에요. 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몇 년짜리냐 하면 영원해요. 계속. 성전 건축 끝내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그 감사는 끝난 거예요. 그런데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해서 감사하면요, 이거는 계속되는 반복되는 감사예요. 이런 감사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